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으로 쓰레스홀드 가져왔는데요. 저는 쓰레스홀드 관련 꼭 확인하셔야 할 정보를 입수하게 돼서 현재 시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육 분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급하게 영상 찍게 됐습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이 계획한 일정으로 강한 매수 물량을 동반하면서 가격 상승을 한번 만들어낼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주 금요일 이십칠일까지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만들어줬었던 삼십칠 원 이 가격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이니 강하게 홀딩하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입수한 이 자료를 보면 재단에서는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 다시 한번 매집 일정을 계획을 잡고 있고, 많은 매수 물량을 동반하기 위해서는 세력과 함께 가격을 끌어올릴 계획, 일정, 목표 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목표라는 가격을 얼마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내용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 물량은 얼마나 풀어낼 거고 그 날짜를 언제로 하겠다라는 걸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blank 되어 있는 부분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 투자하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간이 많지 않아 가지고 영상을 끝까지 보긴 어렵고 이 자료에 대한 내용이 어떤 건지만 나는 좀 빨리 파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설명란에 보면 간단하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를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번거롭게 번호 입력 안 하셔도 되니까 이 링크 클릭하고 쓰레스홀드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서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두 가지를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십오 일 단기 이평선이랑 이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까지 보고 있는데, 이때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을 만들어줬을 때 십오 일 이평선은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이 장기 이평선은 어쨌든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은 십오 일 이평선을 뚫어주는 모습으로 거래량이 이마만큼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이 장기 이평선까지 지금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이 부분은 충분하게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십오 일 이평선의 지지를 계속 받아주고, 만약 이 장기 이평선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까지 지지를 받아준다면 저는 또 한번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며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삼십칠 원까지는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니 홀딩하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결국 우리가 원하는 이러한 상승은 요즘같이 이 트럼프의 말 한마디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것처럼 재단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일정이나 계획과 같은 이 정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 구독자 여러분과 지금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보시기 편하게 자료로 정리해봤는데 이 자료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이 두 가지 정보입니다. 하나는 lockup 해제 일정이고 하나는 재단의 목표가입니다. 이 두 가지 정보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면 이 lockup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든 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 후 전체 물량 중 이렇게 일부가 유통이 되게 되는데, 재단에서는 물량을 그 다음에 한 번에 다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나눠서 이렇게 물량을 점차 늘려나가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물량이 풀리는 것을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요. 그럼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이나 고래가 한 번에 물량을 던져버리게 되면 아무래도 가격이 폭락하게 되니까 일정 기간 동안은 대량 매도를 할 수 없게끔 금지해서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는 것이 바로 이 lockup입니다. 그래서 재단은 이 기간 동안 목표가를 설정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될 때까지는 가격을 점차 끌어올려서 목표가에 도달하게 됐을 때 그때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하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 리플 관련 시세 조작이 폭로된 기사가 나왔는데 씨이오 갈링하우스도 이 lockup 해제를 통해서 시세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한 거죠. 결국 이 자료의 핵심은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잡고 재단의 상하반기 목표가를 알고 있으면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 되면서 그만큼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만 이 문서가 보안 문서이다 보니까 영상에서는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이 두 가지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어렵게 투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부담 없이 정보 얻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릴 거고, 영상 설명란에 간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도록 링크를 올려드렸으니 터치하시고 메시지를 열어보시면 번거롭지 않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숫자 일 이렇게만 입력하셔서 편하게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실 수 있고 이십사 시간 저희가 실시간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말씀 못 드린 내용들과 함께 매일 제가 단타코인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오월 십삼일에 추천해드렸던 이 무댕이라는 밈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밈코인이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단타코인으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코멘트 적어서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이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인데 아무래도 밈코인 하게 되면은 너무 좀 불안하다, 이 코인은 뭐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생각보다 이 무댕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 일주일 동안 거의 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고, 제가 추천했던 자리가 여기에서 추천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타로 한 사백오십 원 정도까지만 짧게 치고 빠지는 정도로 안내를 좀 드렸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빠지는 단타 코인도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밈코인이다 보니까 비중은 크지 않게 십 퍼센트 내외로 투자하셔라. 그리고 반드시 매도가는 좀 지켜달라고 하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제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하는 거 없고요. 어떤 가입하시라는 요구하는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만 숫자 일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방으로 초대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는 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램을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이 문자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단독으로 이십사 시간 무료 단타코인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일 이십사 시간 정확한 타점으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제가 실시간 차트 대응해 가면서 지켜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도 확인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건 제가 단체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추천드렸던 이 무덴코인에 대해서 오월 십삼일 아홉 시 사십 분에 제 전화번호 확인되실 거고, 대략 한 구백오십 분 정도에게 제가 보내드렸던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떠한 포토샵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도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정보방에다가 글을 쓰고 아홉 시 사십 분에 단체 문자를 좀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저항 라인에서 저는 가급적이면 꼭 익절하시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크지 않게 한 십에서 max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물론 제가 백 퍼센트 다 어떤 확률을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물론 성공한 걸 보여드린 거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 있고, 물론 제가 어떤 분석을 엄청나게 잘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다 이 정보를 입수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정보 받아보고 싶고 문자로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점은 딱 하나, 돈 들어가지 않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을 받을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강프로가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